입장서 시므온이 마리아에게 말하였네. 보라, 이 아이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갈대를 받는 표징이 되리니 당신의 영혼이 칼에 찔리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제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 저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아드님 곁에 서서 성모님도 십자가의 고통을 함께 나누게 하셨으니 저희도 그리스도와 함께 수난하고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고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계실 때 당신을 죽음에서 구하실 수 있는 분께 큰 소리로 부르짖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고 하느님께서는 그 경외심 때문에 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드님이시지만 고난을 겪으심으로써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하게 되신 뒤에는 당신께 순종하는 모든 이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주님, 제가 당신께 피신하오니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당신의 의로움으로 저를 구하소서. 제게 당신 귀를 기울이시고 어서 저를 구하소서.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이 몸 보호할 반석 되시고 저를 구원할 성체 되소서. 당신은 저의 바위, 저의 성체이시니 당신 이름 위하여 저를 이끌어 주소서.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숨겨진 그물에서 저를 빼내소서. 당신은 저의 피신처이시옵니다. 제 목숨 당신 손에 맡기오니 주님 진실하신 하느님 저를 구원하소서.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주님, 저는 당신만 믿고 아뢰나이다. 당신은 저의 하느님, 제 운명 당신 손에 달렸으니 원수와 박해자들 손에서 구원하소서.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 위해 간직하신 그 선하심 얼마나 크시옵니까? 주님은 당신께 피신하는 이들에게 사람들 보는 데서 그 선을 베푸시나이다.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교성가 마치겠습니다. 아들 예수 높이 달린 십자가 곁에 성모 서서 비통하게 우시네.
살고 저는 슬픈 고통 성모 성신 팔에 실려 참혹하게 들렸네.
독생 성자 신하나님 여인 중에 복된 성모 애란장이 다하옵네.
여인 중 아들 수난 보는 성모 마음 저미는 아픔 속에 하염없이 우시네.
예수 모친 이런 고통 지켜보는 우리 주위 누가 울지 아니리.
십자가에 아들 보며 함께 받는 성모 고통 누가 슬퍼 아니리.
우리 죄로 채찍 모욕 당하시는 아들 예수 성모 슬피 보시네.
기진하여 버려진 채 죽어 아들 보고 애처로이 우시네.
사랑의 샘 동정성모, 저희들도 슬퍼하며 함께 울게 하소서.
그리스도 아니면을 사랑하는 제 마음에 불이 타게 하소서.
어머니께 청하오니 제 맘속에 주님 상처 깊이 새겨주소서.
저를 위해 상처 입고 수난하신 주님 고통 제게 나눠주소서.
사는 동안 십자고통 성모님과 아파하며 같이 울게 하소서.
십자가 곁에 저도 서서 성모님과 한마음으로 슬피 울게 하소서.
동정 중에 동정이신 성모님의 크신 슬픔 저도 울게 하소서.
주님 상처 깊이 새겨 그리스도 수난 죽음 지고 가게 하소서.
저희들도 아들 상처 십자가 위 흘린 피로 흠뻑 젖게 하소서.
동정성모 심판날에 영원 한 궁궐 불 속에서 저를 지켜주소서.
그리스도 수난 공로 십자가의 은총으로 보호하여 주소서.
영혼 죽어 주의 영혼이 천국 영광 주 예수님 만나 뵙게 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동정성모 마리아님 복되시나이다. 당신은 주님의 십자가 아래서 죽음 없이 순교의 왕의 관을 받으셨나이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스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그 제자에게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십자가 현양 축일을 지낸 다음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끝까지 함께하신 성모님을 기억합니다. 특별히 성모님께서 겪으셨던 그 고통을 기억하면서 하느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봉헌하고 침묵 가운데 순종하신 성모님의 삶과 심심을 느껴봅니다. 어머니로서 아들의 비참한 죽음을 끝까지 함께하신 성모님의 마음을 어떤 사-, 누가 완전히 이해하고 느낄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저 짐작할 뿐입니다. 성모님께서 겪으신 이 고통을 묵상하면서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주는 신앙의 메시지를 찾아봅니다. 복음 속 성모님의 모습은 우리로 하여금 하느님께 대한 큰 순명의 삶을 기억하고 따르도록 합니다. 성모님께서는 당신의 아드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는 모든 것을 지켜보는 고통 속에서도 하느님을 원망하거나 돌아서지 않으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 하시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하느님의 구원 사업에 참여하였고 순명하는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모님의 고통 속에서 이 위대한 순명을 바라봅니다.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의 잉태 순간부터 하느님의 구원 사업에 참여하고자 자신을 봉헌하셨습니다. 십자가 밑에서 마지막까지 함께하신 성모님의 모습은 예수님의 죽음에 어머니로서 슬퍼하였지만 하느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하시는 모습입니다. 성모님의 이러한 순명으로 예수님께서는 성모님을 향해 마지막 말씀을 남기십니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이 말씀으로 교회는 성모님을 교회의 어머니로 받아들이고 기억합니다. 어떠한 위기와 고통, 아픔 속에서도 하느님을 저버리지 않은, 않은 성모님을 교회의 어머니로 모시는 우리가 성모님께 어머니로서 신앙의 도우심을 청하고 또 그 신앙의 모범을 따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 찬미와 영광이 되고 국민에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인자하신 하느님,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서 계신 동정 마리아를 저희 어머니가 되게 하셨으니 저희가 고통의 성모 마리아를 기리며 하느님께 바치는 제물과 기도를 기꺼이 받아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모든 성인을 훌륭히 이끌어주신 주님을 찬미하고 특히 저희가 기념하고 공경하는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노래로 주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주님께서는 땅끝에 이르기까지 큰 일을 하시고 대대로 자비를 너그러이 베푸셨나이다. 비천한 종 마리아를 돌보시어 마리아를 통하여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류의 구원자로 보내셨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 앞에서 천사들의 군대가 영원히 기뻐하며 주님의 위엄을 흠숭하오니 저희도 환호하며 그들과 소리를 모아 주님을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마티아와 협력 주교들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들을 생각하소서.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오늘 저희가 기억하는 이들과 여기 함께 모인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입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영성칠성 그리스도의 고난을 함께 받으며 기뻐하여라. 그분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기뻐 춤을 추리라.
그리스도의 몸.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영원한 구원의 성사에 참여하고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수난하신 동정 마리아를 기념하며 교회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도 항상 영원히 아멘.
성 요한 세례자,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